자녀 교육을 열심히 하고 자녀가 잘 되라고 기도하고 그러는데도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뭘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연구를 해봤어요. 제 나름대로. 그래서 저는 생명나무라는 거를 생각해봤어요. 생명나무라는 단어를 많이 쓰시고 여러 목사님들도 쓰시고 또 <clears throat> 여러 군데서도 쓰는, 쓰는데, 저는 제가 앞으로 하고 제가 할 수 있다면, 치과의사 말고 다른 걸 할 수 있다면 차세대 자녀를 위해서 제가 살아왔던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고치면 이 아이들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일방적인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하고 갈등을 가-, 겪는 것 중에 하나도 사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나는 사랑으로 줬는데 저 아이에게는 간섭으로 받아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싸울 수밖에 없죠. 내가 이 아이한테 내가 번 모든 거를 주고 내가 한 거를 신경을 얘한테 쓰고 있는데 얘는 어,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하지 않지? 화가 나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민병진입니다. 어, 자녀의 미래 부모가 바꾼다 네 번째 방송입니다. 어, 첫 번째 방송은 세상적 성공, 행복한 성공, 성경적 성공, 이렇게 성공의 세 가지를 분류하고 그리고 그 성공이라는 것이 어떻게 다른 것인가 여러분하고 이야기했었고요. 두 번째는 자녀가 행복한 성공을 갖추기 위해서 어떤 것들이 필요하느냐, 일곱 가지 처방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고요. 세 번째 시간에는 어, 부모의 다섯 가지 조건, 그리고 그걸 통해서 제가 제 자녀하고 어떻게 교육을 했었다는 그런 내용을 조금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네 번째는 여러분들하고 두 번째, 세 번째 강의 때 일곱 가지 조건, 다섯 가지 조건 중에 마지막에 있는 초자연적인 도움을 초청하라고 돼 있는데, 초자연적인 도움이 과연 무엇이냐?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자녀 교육을 열심히 하고 자녀가 잘 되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그러는데도 그렇게 안 되는 이유가 뭘까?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연구를 해봤어요. 제 나름대로. 그래서 저는 생명나무라는 거를 생각해봤어요. 생명나무라는 단어를 많이 쓰시고 여러 목사님들도 쓰시고 또 <clears throat> 여러 군데서도 쓰는, 쓰는데, 저는 제가 앞으로 하고 제가 할 수 있다면, 치과의사 말고 다른 걸 할 수 있다면 차세대 자녀를 위해서 제가 살아왔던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것들을 고치면 이 아이들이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물론 저의 개인적인 일방적인 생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하고 갈등을 가-, 겪는 것 중에 하나도 사실 이런 것들이 있어요. 나는 사랑으로 줬는데 저 아이에게는 간섭으로 받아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싸울 수밖에 없죠.
내가 이 아이한테 내가 번 모든 거를 주고 내가 한 거를 신경을 얘한테 쓰고 있는데 얘는 어, 왜 나한테 이렇게 잘하지 않지? 화가 나죠. 그건 왜냐? 나는 이 아이한테 사랑으로 준다고 했지만 그 아이는 부모가 아니라 자식의 입장이기 때문에 사랑이 아니고 나에게 대한 간섭이고, 또 하나는 그런 사랑보다는 이런 사랑을 받고 싶어요. 소위 말해서 나는 이런 음악보다는 이런 음악이 좋아요. 이건데 내가 좋아하는 클래식을 넌 들어라. 이런 것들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부모님이 주는 사랑과 자녀가 받는 사랑이 일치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일치하는 걸 통해서 어떻게 하면 자녀들이 행복할 수 있을까? 우리들이 못 살, 살면서 못 가져봤던 행복을 얘네들은 누릴 수 있을까? 제일 중요한 게 그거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받았던 여러 가지 상처들, 고통들, 문제들 자녀에게 그대로 대물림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에도 성경에서는 잘못하면 몇 대가 저주를 받고 잘하면 몇 대가 축복을 받는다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상처가 걔네들한테 넘어갈 수 있는 찬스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없을 수도 있는 거지만 어떻게든지 안 넘어가게 생각을 해야 되죠. 그래서 저는 이제 생명나무라는 걸 왜 그렇게 했냐면 우리들의 생각과 <clears throat> 우리들의 영적인 그 어떤 상황이 하나님과 가까워질수록 우리 아이들에게 생명이 더 키워질 수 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생명이 점점 더 성장할 수 있고 더 맑게 자랄 수 있다 해서 만든 건데, 제가 오늘은 칠판을 한번 써볼까요? 자, 십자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는 항상 익숙한 것인데요. 자, 여기 하나님이 계시고요. 여기 우리 자녀랑 또 우리들 부모가 계세요. 이게 제가 글씨를 이거보단 잘 쓴데 이게 볼, 이 분필이 안 좋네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재능과 사명이 있고 여기 성품. 자, 이렇게 제가 네 가지로 이렇게 십자가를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재능을 주셨어요. 그 재능을 통해서 이 세상에서 너의 사명을 다 해라 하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의 자녀나 부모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을 알아낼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어요. 이 재능을 모르는 순간 사명을 찾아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자녀와 부모가 재능과 사명을 찾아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법으로 살지 않는 경우가 있죠. 왜냐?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는데 <clears throat> 그 사명대로 우리 자유의지를 표현한 사람들이 성경에 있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사명을 주셨는데 자기 자유의지로 망해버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있을까요? 대표적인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한 사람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요셉, 다니엘이죠. 모세도 당연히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열두 제자로 집어넣어 줬는데도 불구하고 자유의지로 인간 중에서는 가장 저주받는 유다가 되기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일단 공평하세요. 유다에게 어떤 재능을 줬어요? 많은 재능을 주셨죠. 지혜롭고 계산 잘하고 그런, 그다음에 살이 현실적인 감각, 이런 재능을 주고 했는데 그의 사명이 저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보면 이게 신학적으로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유다가 하나님, 저 예수님을 팔아먹어야 되는 사명을 태고 태어났는지, 그렇다면 유다는 너무나 억울한 건데, 그러나 열두 제자에 속했다는 것은 일단은 하나님께서 굉장한 큰 파워를 주신 거잖아요. 굉장히 큰 능력을 허락하신 거잖아요. 굉장히 큰 사명을 <clears throat> 주셨는데 그 사명을 자기의 자유의지로 가장 처절한 비참한 꼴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자유의지가 자녀에게도 있고 부모에게도 따로 있겠죠. 그러면 부모님이 자녀에게 네 재능은 이거야. 아까 저, 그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의 재능을 찾아내고 사명을 찾아내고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능력인데, 이 자녀의 재능과 사명 찾아내는 것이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처럼 쉽지 않다 그랬죠. 야곱도 요셉의 사명을, 재능을 찾아내지 못하고 사명을 찾아내지 못했다 그랬죠. 이렇게 어려운 재능과 사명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찾아내겠어요? 여러분들 찾아내려면 어떤 방법이 있을 것 같으세요? 기본적으로 시편 일 편을 저는 좋아하는데요. 시편 일 편에는 <clears throat> 복 있는 자는 하고 시작합니다. 복 있는 자는. 복 있는 자 해갖고 일 편의 일 절에 보면 세 가지 하지 말아야 될 게 있고요. 이 절에 보면 두 가지 해야 될 게 있고요. 그럼 세 절, 삼 절에는 세 가지 선물이, 열매가 있다고 이렇게 얘기, 얘기했어요. 세, 일 절에 뭐죠? 첫 번째, 악인의 꾀, 뭐 죄인의 길, 오만한 자리, 그거 하지 말라 그랬죠.
네.
즉 다시 말해서 세상적으로도 죄를 짓지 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세 번째는 하나님을 믿은 다음에 은사가 있는 다음에 그걸로 교만하지 말아라. 이런 세 가지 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 가지는 뭐냐 하면 주야로 율법을, 아, 율법을 즐거워하고 주야로 기도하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은 성경 말씀을 말씀드린, 말, 말하는 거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때 어떤 문제가 생기면 막 기도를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근데 기도할 때 성경 말씀을 안 보고 그냥 문제가 탁 생겼던 문제를 놓고 막 기도를 해요. 근데 저도 기도에 대해서 무슨 뭐 대가가 아니고 기도를 제대로 하는 사람인지 아닌지는 저도 모르지만, 어쨌든 저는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어떤 문제가 있다 그러면 문제에 대한 해답은 성경에 있다는 건 저는 아주 그거는 저 아주 장담하고 확실하게 말씀드려요. 그러면 그 문제를 성경에서 해답을 얻은 다음에 그 구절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옳은 방법이 아닌가. 그래서 시편 일 편의 이 절에서도 기도하고 율법을 읽으라고 돼 있지 않고 율법을 먼저 읽고 기도하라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랬더니 세 번째는 신학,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무성하게 되고 그 열매를, 아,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즉 다시 말해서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세 가지 하지 말고 두 가지를 했더니 세 가지 선물인데, 즉 다시 말해 첫 번째는 열매를 많이 맺고 그다음에 무성한 이파리를 맺고. 근데 열매를 나무가 먹나요? 아니면 사람들이 먹나요? 즉 다시 말해서 제가 이걸 보면서 저는 시편 일 편을 굉장히 오랫동안 묵상을 했었는데, 매일 거의 한 십 년 이상 묵상을 했는데, 우리가 성공하는 것은 나무가 열매를 맺어서 나무가 먹는 것이 아니고 이웃 사람이, 배고픈 사람이 먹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들이 먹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축복의 방법은 그 사람이 노력한 것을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이 나눠줄 수 있게끔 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인 것, 하나님의 성공을 말하는 것이죠. 두 번째, 이파리가 무성하면 어떻게 되나요? 거기 나무가 쉬나요? 아니면 사람들이 쉬는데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들 힘없는 분들이 갈 데 없고 뭐 그런 데 없으니까 거기 가서 쉬시잖아요. 그렇죠? 다시 말해서 힘들고 지친 자들이 와서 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주는 그런 나무로 자라는 게 세상적 성공이 아니라 성경적 성공을 한 것이고, 그게 바로 행복한 성공이라는 것이죠. 그랬더니 만사가 형통하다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clears throat> 세상적 성공을 했던지 소위 말하는 뭐 숟갈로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수저로, 금수저. 그 사람들이 태어나서 사람들한테 존경받지 않죠. 사람들한테 갑질하고, 그렇게 많은 돈을 있으면서, 그렇게 많은 능력이 있으면서, 권력이 있으면서 자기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하죠. 이웃에 대해서 어떤 배려도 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 결국은 열매를 남들이 못 먹게 되니 거기 가서 쉬지도 못하고 결국은 이파리가 시들어지고 열매도 점점 없어지면서 비참한 인생을 끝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걸 다 알면서, 이걸 모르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다 알면서 재능과 사명도 찾았어요. 그리고 이것도 찾았어요. 그런데 왜 안 되느냐? 이거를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적 성공을 하기 위해서, 행복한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우리가 갖춰야 될 조건이 있다는 거를 말씀하신 것 같아요. 그걸 저는 성품이라고 생각해요. 성품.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품을 우리가 키우지 않고서는 절대 이 재능과 사명을, 재능을 찾아내지도 못하고 사명을 감당할 수도 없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 저기 성품들이 어떤 것인가, 어, 그거를 이 열두 가지로 제가 찾아봤어요. 십이라는 숫자가, 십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감사, 겸손, 근면, 긍휼, 담대함, 믿음, 분별, 사랑, 온유, 인내, 지혜, 진실. 우리가 작은 것에도 감사하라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범사에 감사하라. 그리고 돈과 권력이 있어서 사단의 세력 안에 있는 어두움의 세력에 갇힌 사람들은 절대적으로 근면할지 모르지만 겸손하진 않아요. 겸손하지 않기 때문에 긍휼도 없어요. 그들에게 담대함이 있을지 모르지만 믿음이 없어요. 그들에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들에게 사랑도 없어요. 온유하지도 않아요. 그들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인내는 했을지 몰라요. 그들에게 지혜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들은 진실하지 않아요. 즉 다시 말해서 우리들이 세상적 성공을 하기 위해도 갖춰야 될 조건들이 꽤 있어요. 여기만 봐도 한 네다섯 가지는 되죠. 담대해야 되고 근면해야 되고 그리고 지혜로워야 되고 그런 게 분별해야 되지만 그들은 꼭 해야 되는 첫 번째, 감사하지 않고 겸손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들이 가진 많은 조건들을 그 반대되는 세력에 의해서 그 마치 씨 뿌리는 비유에 있는 것처럼 다 쪼아 먹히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을 여러분들이 이런 성품을 갖출 수 있게끔 키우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제가 만약 할 수 있다면 영어 성경으로 <clears throat> 자녀가 서너 살, 세 살 때부터는 이제 좀 지각이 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세 살 버릇 여든 간다 이런 얘기 하죠. 그러니까 세 살 때부터 부모님들이 애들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부모님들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안에 여러분 한두 가지라도 가진 거 있으세요? 별로 없죠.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이미 부모님들이 하나님이 주신 재능과 사명을 찾아낼 수 있는 성품을 골라줄 수 있는 능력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능력이 안 되는 거 가지고 애들을 세 살 때부터 쥐어짜고 훈련시키고 선행학습을 해보면 다 망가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열두 가지 성품을 갖추기 위해서는 어릴 때부터 성경을 공부를 같이 하는데 영어 성경을 같이 공부하면 좋겠어요. 영어 성경을 같이 공부하면 몇 가지 좋은 한 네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 자녀하고 하루에 한 시간이나 십 분이나 일 분이라도 같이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죠.
두 번째는 영어 성경은 <clears throat> 굉장히 어려워요. 단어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세 살, 네 살 때 영어 그 뭐 어떻게 읽을지 모르지만 <clears throat> 같이 읽는다 그러면 그 아이가 그때부터 영어 단어를 하나씩만 하면 세 살 때부터 영어 단어를 <clears throat> 하나씩 배운다 그러면 중학교쯤 되면 전교 수석 아닐까요? 스카이 대학은 게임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건 하버드 무조건 갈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 그 안에서 영적 지혜를 얻을 수 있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경 안에 있는 지혜의 말씀, 그걸 줄 수 있잖아요. 저는 삼 대째 의사다, 사 대째 의사다 하고 저도 많이 교만했었고 사람들이 부러워하기도 했지만 저는 정말 안타까운 게 왜 우리 집안에 누구도 전도하지 않았을까? 왜 나는 이십팔 세에 하버드에 유학 갔을 때 그때부터 믿기 시작했을까? 그 전에 제가 믿었으면 얼마나 내가 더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었을까? 이제 너무나 많은 시간을 헛되이 보내서 너무나 아쉽다. <clears throat> 저는 지금도 제가 가장 안타깝고 힘든 것은 삼 대째 목사 집안, 삼 대째 신앙의 집안, 사 대째 신앙의 집안, 그런 집안이 너무너무 부러워요. 그들이 왜 부러우냐? 그들 안에는 다른 조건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인간이 아무리 악하고 그러더라도 그 안에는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걸 애초에 모르고 자랐잖아요. 하나님이라는 걸 모르고 자랐잖아요. 예수님 모르고 자랐죠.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에 세상적 성공만을 위해서 추구하면서 그 많은 시간을 달려왔단 말이에요. 지금 보니까 몇십 년 동안 잘 살아온 줄 알았더니 공부 잘하고 일 등하고 이런 게 굉장히 잘한 건 줄 알았더니 지금 헛된 걸 가지고 평생을 살아온 거 아니에요. 그 많은 내 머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재능을 제가 음악도 꽤 잘하는 사람의 절대음감이 있어서 어, 음악도 하고 그랬었는데요. 아, 그런 머리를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어려운 것을 위해서 썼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걸 겨우 저 하나 잘 먹고 잘 살고 유명해지려고 썼더니 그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 사명을 너무 늦게 깨달은 거죠. 사명을 초등학교 때 깨달았다면 그때부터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렸다면 얼마나 많은, 아까 복 있는 자는 그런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겠어요. 그래서 얼마나 큰 나무를 맺어서 얼마나 많은 열매를 맺고 그걸 이웃의 어려운 사람들이 와서 먹을 수 있겠어요.
그래도 감사한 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생명나무 열두 가지에서처럼 감사해야 될 것은 지금 이 시간이라도 제가 그걸 깨닫고 아직도 부족하지만 사람들에게 이런 걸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 이렇게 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 이것만 해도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사명을 주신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 사명을 조금이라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의 자유의지는 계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어요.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막 감당을 해야지 하다가, 아, 이건 뭐 그러려면 성령도 충만하게 좀 해주세요. 은사가 더 좀 있게 해주세요. 막 이런 거, 치유 은사는 안 생기나 뭐 이런 거 막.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아까 시편 일 편의 일 절에 세 번, 저 일, 일 절의 세 번째 오만한 자리에 앉지 말라 그러는 건데, 그 어릴 때부터 습관이 남보다 더 잘해야 되고 남보다 하나 더 가져야 된다는 그런 습관이 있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 자리까지 세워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은사가 더 있어야지 하는 그런 욕심이 생긴, 탐욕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없애느라고 정말로 많이 노력하고 있어요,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이 성품을 가져야 되는데, 이 성품을 갖기 위해서는 그저 갖는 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저희에게 이 성품을 훈련시키도록 해야 되는데, 우리가 자유의지로 여기서 가서 서로 매치가 돼야 되는 것이죠. 자, 제가 남은 시간 동안 초자연적인 거에 대해서 하나 말씀드릴게요. 바로 이렇게 매치가 됐을 때 재능과 사명이 발휘하게 되고 세상적인 축복이나 뭐 이런 것들이 나타나는 것인데, 그것이 바로 초자연적인 도움이에요. 얼마 전에 초자연적으로 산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돌아가신 분을 한번 사건이 났었는데, 그런 것처럼 선한 것이나 악한 것이나 초자연적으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어떠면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하버드 갈 때 이야기 잠깐 해드릴게요. 어, 제가 어릴 때부터 <clears throat> 하버드를 가고 싶었어요. 그래서 하버드 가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대학교 때는 육 년, 어, 본과, 그러니까 예과 이 년, 본과 사 년 동안, 육 년 동안 한 달 하루도 안 빼고 한 달도 안 빼고 그 영어 학원을 다녔어요. 그랬는데, 어, 어느 날 <clears throat> 하버드에 원서를 냈죠. 그 많은 학교에 원서를 냈어요. 미국 유학 가고 싶었으니까. 원서를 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서울대 대학원 다니면서 환자를 보고 있는데 문이 열리면서, 그 당시에는 외국 사람들이 별로 없을 때예요. 옛날처럼 뭐 hello 초콜릿 이러진 않지만 가면 외국 사람이 지나가면 이렇게 보고 이럴 정도는 됐어요. 그 외국 사람이 한번 어 이제 그 진료실로 들어왔어요. 그때 이제 제가 가서 그분한테 연, 저는 뭐 지나다니면서 외국 사람 있으면 막 영어 해보려고 애를 썼던 사람이니까 가서 제가 May I help you? 그러고 영어를 붙였어요. 그래서 제 주치, 그 사람이, 제가 그 사람의 주치의가 됐어요. 그리고 이제 그 미국 가는 준비를 하는데 미국은 에세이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내가 왜 가서 공부를 하려고 그러는지, 또 나중에 어떤 치과 의사가 되려는지, 또 나중에 갔다 오면 뭘 하려는지 이런 걸 하는데, 이제 에세이를 쓰다가 그분한테, 그 당시만 해도 에세이를 어떻게 쓰는지 아는 사람도 없고 유학을 가는 선배들도 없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이렇게 보여달라, 좀 보여주고 좀 고쳐달라 했더니 이렇게 보더니 막 웃으면서 찍찍 해놓고선 새로 다 치셨는데 지금처럼 컴퓨터가 없을 때잖아요. 타이프라이터잖아요. 그걸 다 쳤어요. 그리고 합격이 됐어요. 어느 날. 그리고 미국 가서 이제 그 미국의 하버드 대학 교정과에는 다섯 명을 뽑았는데 그중에 네 명이 유태인이고 저만 외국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과장께서 이제 저희를 저녁 식사를 대접하면서 어, 자, 각자한테 이런 저런 얘기를 하다가 저보고 닥터민 내가 너 왜 뽑았는 줄 알아? 그래서 제가 그냥 모르겠다고, 뭐 속으로는 내가 공부 잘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했는데 너 에세이를 너무 잘 썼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에세이가 이렇게 힘이 있단 말이야? 그걸 알고서는 그분한테 고맙다고 이제 인사를 하려고 전화를 했어요. 그때 전화, 외국 전화하기 굉장히 힘들 텐데 전화를 해갖고 물어봤더니 제 선배, 어, 후배들이 그분이 제가 미국 가고 나서 한 달 있다가 어, 외국 갔대요. 그러니까 외국으로 나갔대요. 그리고 제가 그 사람이 와서 치료를 두 달밖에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제 인생, 제가 이십팔 세에 미국을 유학 갔으니까 이십팔 년에 석 달 동안 만난 사람인데 그 사람이 쓴 에세이가 하버드에 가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 직업이 뭐냐 하면 선교사였으며 소설가였어요. 소설가가 나타나서 저에게 글을 써줬고 거기다 선교 활동을 하는 선교사가 저에게 글을 써줬어요. 얼마나 잘 썼겠어요. 그런 기적이 없을 수 없죠. 두 번째 기적. 이 하버드는 한 가지 기적 갖고 가기 힘들어요. <laughs> 두 번째 기적은 뭐냐 하면 어 이제 인터뷰를 해야지 돼요. 미국에 가려면 이제 가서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그 당시만 해도 미국을 군대를 끝나지 않으면 못 가게 하기 때문에 못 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아, 제가 인터뷰를 못해서 못, 어떡하지? 이러고 있는데 어느 날 새벽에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교환이 바꿔줬어요. 그래서 미국서 전화 오면 비싸니까 안 받겠다 그러면 끊어버리면 이제 돈 안 나가는 거예요. 근데 제가 새벽 다섯 시쯤 되는데 곤히 자고 있는데 전화가 따르릉 하면서 제 느낌에 이 하버드 과장이 아닐까? 왜 그런 생각이 들겠어요? 아무 그런 전화할 거라는 그런 미리 상상도 안 했는데 전화가 오자마자 제 마음속에서 하버드 과장이 전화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든 거예요. 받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교환이 바꿔줘서 바, 바꾸겠냐 그래서 바꿨더니 하버드 과장이에요. 그래갖고 뭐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잠결에 또 영어로 막 하는데 그분도 외국분이라서 영어 발음이 좀 깨끗하질 않아요. 그랬는데 한국 교육의 또 문제가 뭐냐면 육 년 동안 하루도 안 빼고 영어학원 유명한 데를 다녔는데 못 알아먹겠어. <laughs> 그래서 그냥 yes 그랬어요. Yes. 아, 그랬더니 그분이 어, very good 그러더니 막 또 뭐라고 또, 또, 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진짜 떠드는 소리죠, 저한테는. 아, yes라 그랬는데 어떡하지? Yes. 또 한 번 yes 했어요. 그랬더니 very good 그래요. 그랬더니 또 막 뭐라고 이제 질문하세요. 근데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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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면서 제가 뭐라고 생각했냐면, 아, 이거 두 번 yes 했는데 세 번째는 yes일까 no일까? 뭐라 그랬까? 뭐래, 뭐라 그랬을까요? 그쵸? Yes를 세 번 하기에는 부담이 되고 no를 했다가 이거 하면 마지막 단계에서 이거 끝나. 근데 확률적으로 no가 더 많을 것 같아서 no 그랬더니 very good 그랬어요. 그래서 그러고 합격된 거예요. Yes, yes, no가 저의 육 년 영어 공부한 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버드 가는 거, 제가 하버드 가려고 굉장히 오랫동안 노력하고 열심히 했지만 그런 일, 이, 삼, 사, 오, 육, 자녀가 갖춰야 될 일, 이, 삼, 사, 오, 육, 아버지, 저희 아버지 어머니가 갖춰야 될 일, 이, 삼, 사 그런 조건이 다 만족이 되더라도 마지막에 초자연적인 조건이 없었으면 저는 제가 원하는 그 하버드 대학에 가지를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감히 제안하건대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틀림없이 재능을 주셨고 사명을 주셨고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성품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가 자유의지로 그것을 받아들일 것이냐 아니냐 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우리들의 책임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 우리 네 번 동안 이 사인 사색에서 자녀의 그 미래에 대해서 자녀 교육을 이 치과의사랑 같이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자녀가 어떻게 성장할 것이냐, 어떤 인생을 맞을 것이냐 하는 거는 전적으로 자녀들에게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노력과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얼만큼 가까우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부모가 직선으로 연결되면 하나님과 자녀가 또 연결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걸로 마무리를 하고요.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됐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